안녕하십니까. 2025년 12월 3일 오늘 있었던 주식 이슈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전체적으로 장세가 오르는 장세였고 그중에서 몇 가지만 보면 건설 관련 테마들이 상승했습니다. 김이탁, 수도권 주택공급과 LH 개혁 서두르겠다. 김이탁 신입 국토교통부 1차관이 97 공급 대책의 후속 조치를 속도감 있게 이행할 것이고 지속적인 주택 공급을 강조했습니다. 이에 따라 건설 관련 테마들이 관심받았습니다. 두 번째로 소캠 관련 테마가 관심받았습니다. 삼성 내년 엔비디아 소캠2 물량 절반 공급. 삼성전자가 내년에 엔비디아의 소캠 2세대 전체 물량의 절반 이상을 공급할 계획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소캠은 제2의 HBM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오늘의 관심 종목은 ISC입니다. ISC는 횡보를 거치고 한번 상승, 다시 2차 상승, 큰 거래 대금과 함께 상승한 뒤에 계속 살금살금 저점을 높이고 있습니다. 내려오는 것보단 올라갈 확률이 높아 보입니다. 한 번 더 뛸 수 있지만 살짝 지금 현재가 6만원에서 거의 12만원까지 갔기 때문에 충분히 높은 상태입니다. 내려올 수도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되겠지만 한번 관심을 가지고 지켜볼 만한 것 같습니다. 오늘의 이슈 종목입니다. 우진, 미 상무부에서 한일 대미 투자 원전 건설로 시작한다고 했다고 합니다. 고영 뇌수술 의료 로봇이 미국에 진출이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증권사도 목표 주가를 상향하고 있습니다. 한신공영, 정부가 공급 확대 속도 소식 속에 건설 정상화 기대감이 있습니다. CJ 대한통운 쿠팡 보안 문제로 쿠팡 물량을 뺏어올 수 있을까? 쿠팡에 대한 반사이익으로 상승했습니다. 롯데 관광개발 방문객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한일령으로 인해서 방문객이 급증하고 있고 매출도 급증하는 기대감이 있습니다. 오텍 AI 데이터 센터 냉각 수혜 기대감입니다. 공조 시스템 기술력이 부각받고 있습니다. 삼성물산 홍라희 관장 지분 증여 소식입니다. 두산 밥캣 독일 건설 장비 업체 인수 추진 소식입니다. 그래피 고마진 소재 실적 성장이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그래피는 저번에 한번 이쯤에서 추천했던 종목입니다. 올라서 아마 팔렸을 테고 계속 관심을 가질 만한 종목입니다. 오늘 거래대금이 높았던 종목입니다. 삼성 에피스홀딩스 제약바이오 테마주입니다. 계속 거래대금이 높은 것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스맥 로봇 스마트 팩토리 테마주입니다. 뉴로픽 의료 AI 테마주입니다. 뉴로픽도 이쯤에서 추천을 하고 이미 이익을 보고 나왔을 거로 생각이 됩니다. 계속 관심을 가질 만한 종목입니다. 인벤티지랩 비만 테마주입니다. 비츠로 넥스텍 우주항공 핵융합 테마주입니다. 이상이 오늘 있었던 주요 이슈와 테마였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